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휘를 알아볼 건데요. 해양동물입니다. 보통은 shark는 우리가 어원이 뭔지 모르지만 잘 아시잖아요. 바다의 망나니 상어. 그 다음에 porpoise, tortoise 이렇게 읽는데 이 por는 포구예요. 포구. 그 다음에 여기 PIS 있죠. Pis라고 하는데 옛날에 뭐 제가 고등학교 때 YFC라는 모임을 가입했었는데 Youth for Christ라고 하는 거죠. 고등학교 때는 교회를 참 열심히 다녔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아무튼 물고기예요. 물고기인데 돼지 물고기 같은 게 있잖아요. 작은 거. 작은 돼지 물고기예요. 근데 일반적으로 뭐 웬만한 돼지보단 크겠죠. 그 쥐돌고래 또는 돌고래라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tortoise, 발음이 요거는 porpoise, 요건 tortoise 이렇게 발음해요. 자, tort는 이건 비틀렸다는 의미인데 아무튼 이 보통 일반적으로 우리 바닷거북은 turtle이라 그러죠. Turtle, tortoise. 근데 이건 육지에서 하는 육지에서 사는 거북을 보통 tortoise라고 얘기해요. Pilot fish는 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파일럿 자체는 우리가 파일럿 그러면 비행기 파일럿만 생각하잖아요. 파일럿, 어려부터 열심히 들어서. 근데 이제 파일럿은 그렇게 배는 있어도 비행기는 없던 시절부터 있었겠죠. 그때부터 pilot fish도 있었겠죠. 근데 뭐 이 단어의 뜻은 몰라도 괜찮다고 생각해요. 다만 우리가 파일럿 그러면 도선 안내인, 도선사 그런 표현으로 쓰기도 해요. Pilot boat는 도선, 뭐 수로 안내선 뭐 이런 거예요. 파일럿 이게 원래 키를 잡는다는 뜻에서 나와요. 배의 키를 잡는 거죠. 비행기 파일럿은 이제 조종간을 잡는 거고요. 그 배 파일럿은 rudder 키를 잡는다는 뜻에서 나온 거죠. 근데 아무튼 이 pilot fish는 모른다 치고 넘어가기로 하죠. 다만 이거 porpoise, tortoise 이 두 단어는 여기서 꼭 알아두자는 거죠. Tortoise는 보통 육지에 있는 거북을 말해요. 바닷거북은 보통 turtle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자, Judge Taylor was on the bench. 테일러 판사는 벤치에 있었다. 이 벤치는 판사석이겠죠. Looking like a sleepy old. 아주 졸린 늙은 뭐처럼 보였다는 거예요. 아, his pilot fish. 사람을 뭐 전부 다 몸에다 비유한 거죠. 그의 pilot fish는 뭔지 모르지만 riding rapidly, 빠르게 아래쪽에서 in front him, 그 앞에 아래쪽인 거죠. 판사가 있고 서기관, 서기 거기 재판관의 법정 서기라 그러죠. 재박에 쓴 거예요, 서기가. Judge Taylor looked like most judges I have seen. 그때까지 내가 본 대부분의 판사들과 비슷했다.
Amiable, 온화하고 말 걸기 쉽다는 거죠. 온화하고 흰머리에 slight ruddy face, 얼굴은 좀 불그스레한 그는 a man who ran his court, 법정을 with alarming, 놀라울 정도로 아주 비격식하게, 그러니까 아주 뭐 informal하게 이렇게 운영을 하는 분이었다. He sometimes prop up, 들어 올리는 거죠. 발을 들어 올리고 또는 종종 cleaned his fingernail, 손톱을 갖다 with pocket knife, 주머니 pocket knife를 가지고 그 손톱을 이렇게 깨끗하게 정리했다. In long equity reading. Equity는 뭐 원래 주식이란 뜻도 있고 뭐 형평이란 뜻도 있는데 긴 상호 심리를 equity hearing이라고 해요. 상호 그런 심리를 하면서 especially 특히 after dinner 하다 보면은 저녁 먹고 하자 그러면 저녁 먹고 하는 거예요. 저녁 먹고도 해요. 6시, 6시나 이때쯤 먹고서 늦게 할 수도 있는 거죠. He gave the impression of dozing, 조는 듯한 느낌을 주었다. 근데 어떤 느낌이냐? An impression dispellere, pellere 확 또 밀어서 떨어친 거죠. 완전히 영구히. A lawyer once deliberately, 변호사가 pushed, 밀어붙인 거예요. 안 보이니까 내려가죠. 예, 밀어붙인 거예요. A pile of 책 더미를 바닥으로 desperate effort to wake him up. 판사를 깨우려고 without opening his eyes. 눈을 뜨지도 않고 테일러 판사는 murmured. 중얼거리다도 되지만 투덜거리다도 돼요. 나쁜 의미면. 여기서는 투덜거린 거죠. 아이씨, 변호사가 책상을 떨어뜨리고 그러니까 Mr. Whitley, 변호사를 그냥 미스터라 그래요. 위틀리 씨. 우리 같으면 변호사 양반 이러겠죠. Do that again. 그거 다시 해보쇼. 그러면 명령문에 되죠. 그러면 it will cost you. 이 cost는 함께 스탠드 세운다는 뜻이죠. 100, 100달러 올려놓고 될 겁니다. 100달러 같이 올려놓게 될 겁니다. 100달러 들게 될 겁니다. 이 앵무새 죽이기 위해서 꼬마가 이게 이 글을 기록한 애가 초등생이 기억을 했다는 기록을 했다는 건데 대단한 거죠. 아무튼 하퍼리의 작품에서 나왔는데 pilot boat가 수로 안내선임을 고려해서 his pilot fish와 연관해서 A에 적합한 단어가 뭐냐? 고래, whale. 아까도 얘기했지만 porpoise, 돼지, 예? 돼지 물고기, 돼지처럼 생긴 물고기, 돌고래, 이렇게. Tortoise, 육지니까 이건 답이 안 될 거. Dolphin, 우리가 돌고래로 이것도 잘 알고 있는 거예요. Shark, 상어죠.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내용상으로 이게 살펴보면은, 뭐 2번은 아까 뭐 and로 명령문 and 다 아시는 거고, 이 쌀벌한 판사님이 또 그러면 100달러 벌금이요. 벌금 100달러. <laughs> 그런 거죠. 저도 옛날에 즉시 모후 재판이라는 걸 받아봤어요. 좀 뭐 별것도 아니면 뭐, 예, 어떤 친구하고 해갖고 뭐 들어가서 했었는데 저한테 뭐 심하게 말을 제가 함부로 해서 함부로 한 건 아닌데 했더니 판사가 미안해됐는지 그냥 오후에 다시 남겨갖고 그냥 이틀만 때리더라고요. 그래갖고 일주일 감치를 일주일 받은 거를 이틀만 때려갖고 이미 재판 받았을 때 하루 잤으니까 하루 더 자가지고 저거 된 거예요. 그래서 다음 날이면 나올 수 있는데 굳이 제가 또 변호사를 써갖고 해보려고 그랬는데 변호사들이 한대는 변호사가 없어요. 아, 그냥 나오세요. 다들 그거 안 하는 거예요. 그래갖고 할 수 없이 하루 더 자고 나왔던 적이 있습니다. 아무튼 판사는 무서운 거예요. 전 지금도 친구들하고 얘기하는데 판사들에 대한 존중하는 마음이 많이 있어요. 그래도 일단은 판사라는 사람들이 그래도 공정하게 하려고 나름 양쪽의 입장을 고려해 가면서 그 판결을 내린다고 저는 생각해요. 제가 그 옛날에 한명숙이라고 정치인을 참 대학 시절에부터 존중을 존경까지도 했었죠. 근데 그 동생이 뭐 돈을 먹었다 그래갖고 뭐 어떻게 됐는데 뭐 어쩌고 저쩌고 말이 많았었지만 어쨌거나 돈을 먹은 게 확실한데 지 여동생한테 그 돈 가는 게 집 구하는 데 간 거, 그 판사가 그걸 내렸으면은 그걸 인정해 주는 수밖에 없어요. 저는 그래서 친구들한테 너무 판사를 존중한다고 애들한테 나쁜 판사들도 있다. 아, 그래도 존중하자. 그게 제 입장이에요. 아무튼 근데 뭐 요즘 뭐 변호사를 뭐 불에 태우고 어쩌고 저쩌고 이상한 짓을 해갖고 소송을 하고 뭐 그랬다고는 하는데, 아무튼 뭐 그래요. 그런 정도 하기로 하고 내려가기로 하죠. 자, 쭉 내려가세요. 파일럿. 우리가 파일럿 하면은 수로 안내인 도선사 뜻 알아두세요. 항공으로 파일럿 조종사 다 아시죠? 근데 안내인, 선도자, 그리고 이제 pilot test라 그러잖아요. 우리가 선도 실험적 테스트라는 거 pilot case, test case라 그래요. 근데 이게 뭐 그리스에서 프레도테스에서 왔다는데, peda가 원래는 발이란 뜻이 라틴어에서 있는데 여기서는 rudder, 키예요, 키. 아, 비행기 이전 시대에서는 rudder를 뜻해야 되는 거죠. Equity hearings는 양측의 공개 심리를 얘기한대. 법정 용어이기 때문에 제가 잘 모르지만 whale은 역시 이제 Germanic 오리지널 영어죠. 그러니까 뭐 이거 잘 두 번째 뜻으로 채찍질하다인데 왜 이게 채찍질하다 이 뜻이 되는지는 전 잘 몰라요. Porpoise 요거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요 por은 fog, fog가 생각 fog인데 이제 fog 그러지 마시고 pig 그러면 되죠. Pig, pig. Fog나 pig나 pig. 그래서 pig 생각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fishes 여기 제가 YFC 한다 그랬죠. 거기 이렇게 그 물고기 쪽 이렇게 그려갖고 이제 사람 낚는 어부가 되라 그렇게 해갖고 뭐 기독교 집단에서 쓰이는 건 거예요. Hog는 또 돼지죠. Pork나 hog나 pig나 pig. 그래서 pork는 이제 뭐 고기고요. 돼지 고기고 그래서 나온 거예요. Fish 여기 fishes 여기 뭐 마찬가지예요. 요거 pig의 뜻이에요. 요게. 음? 그래서 뭐 이게 여기 fishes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바다의 돼지 같은 물고기에서 돌고래가 된 거예요. Fiscal이라는 어려운 단어를 갖다 놨어요. 어업권 어장이라는 뜻으로 자동으로 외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fish가 F가 F나 P나 그렇게 비슷하게 보면은 뭐 그런 뜻으로 어업권 어장이라는 뜻으로 배울 수도 있는 거죠. 그 다음에 tortoise는 육지나 민물에서 사는 거북이에요. 이게 이 turtle은 이제 terrestrial, terra가 땅이죠. 요즘 뭐 테라라는 술이 유명하죠. Mediterranean 그러면 게 땅 사이에 있으니까 지중해잖아요. 어는 복잡해요. 근데 아무튼 turtle도 같은 어원이에요. 다만 turtle은 요것도 이상하게 생긴 놈이라는 거죠. 트위스트 됐다는 거예요. 근데 아무튼 요것도 요거는 바다 거북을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turtle을 먼저 배우죠. 그러니까 tortoise라는 단어는 배우기 어려운 단어죠. 물론 porpoise 이 단어 이 부분의 핵심은 tortoise하고 porpoise. 요 발음도 맨날 틀리게 발음해요. Porpoise ISE를 갖다가 porpoise 이렇게만 답하시면 돼요. 이거는 tortoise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는 겁니다. Dolphin은 우리가 잘 아는 단어예요. 어원이 어떻게 생겼는지 복잡해요. 그냥 어원 알고 있어서 다행인 거죠, 우리는. Shark. 이것도 어원 불명이고, 뭐, 그리스 어디에서 왔다는 건데, 상어는 바다의 망나니, 이런 뜻으로 그냥 아는 거죠. Pilot fish를 동갈방어라고 하는데, 저는 동갈방어가 뭔지 모르겠어요. 근데 저 인터넷에 슬쩍 검색해봤는데, 나오긴 나오는데, 이 동갈이 무슨 의미로 동갈을 쓰는지가 안 나와 있어요. 저는 못 찾았어요. 그래서 그냥 더 자세히 할까 그러다가 그냥 말았어요. 동갈방어가 뭐 중요해요. 전갱이과라는데 전갱이 일종인가 봐요. 70cm면 우리는 작은 게 아니잖아요. 방어는 우리가 방어잡이가 나면 방어는 전부 킹, 그 방어를 했다는 거는 7자 이 정도 되면 큰 거예요. 그래서 작은 물고기라고 하는데 실제로 70cm가 우리 작다고 하지는 않잖아요. 몸에 있는 기생충을 주로 잡아먹으면서 요게 이 뭐냐면 상어에게 먹을 것을 안내도 하고 그러는 놈이에요. 그래서 이게 pilot fish가 뭔지는 몰라도 파일럿이 이끄는 보조하는 사람이니까 법정 서기쯤 되는 거예요. 이게 판사는 지금 문맥상 shark에다 비유하는 게 문맥상 맞다는 거죠. 마지막 거는 명령문 and가 쓰인 거 잘 이해되시겠죠? Cost라는 단어 다시 한번 배우면 함께 stand 위치시키는 거죠. 너 너한테 100달러 같이 올려놔야 돼. 어? <laughs> 그런 식으로 이해하는 거죠. 이 cost라는 단어도 이제 배우기 전에도 한번 다뤘던 적이 있습니다. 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